시편 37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시편 37편 1절에서 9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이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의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를 의지하라. 그리고 그가 이루시리로다입니다. 그를 의지하라. 또한 그가 이루시리라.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입니다. 그를 의지하라. 그가 이루시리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오늘 수요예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순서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어떤 것을 진행을 할 때 그냥 진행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걸 놓고 여러분 한 번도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극히 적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여러 가지 여러분이 진행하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어떤 것을 할 때 여러분 순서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시작할 때, 들어갈 때, 나올 때 하는 순서가 있는데 그 순서 중에 하나가 빠진 게 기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의지하는 자, 그러니까 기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잖아요. 그가 이루시는 은혜가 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윌리엄 템플이라는 사람은 내가 기도할 때 남들이 볼 땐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처럼 보이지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요, 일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할 때에는 모든 것들이 우연인 것 같은데 딱딱딱딱딱 맞춰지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할 때, 진행할 때, 계획을 할 때, 어떤 것을 어디를 갈 때, 시작할 때 욕에 빠져 있다. 하나님은 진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를 의지하라. 그를 의지하라는 게 뭐겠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를 의지하는 것이죠. 의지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우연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연이 왔다 하더라도 그걸 캐치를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진행해 가시는데도 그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윌리엄 템플의 말처럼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것도 눈치를 못 채고 지나갑니다. 그걸 뭐라 하느냐, 에베소서의 말씀처럼 감각 없는 자. 감각이 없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요, 감각이 없어진다니까요. 여러분, 그러한 실수들을 범하지 않고 가기를 기도합니다. 순서 속에 반드시 이 기도가 있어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나는 오늘 해야 할 일이 많다. 그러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한 시간을 더 일찍 일어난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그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앞에다 두는 거죠. 그래서 마틴 루터는 내가 바쁘지만 그래서 나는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순서 속에 여러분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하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왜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나와의 가장 중요한 소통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와 여러분 소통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도하는 이 시간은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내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바로 요 기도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복음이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성공했다. 성공한 그것 때문에 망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 소통의 시간들을 갖지 않고 성공했다 생각해보세요. 그 성공한 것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었습니까? 돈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기가 많습니까? 동기 때문에 망한다는 겁니다. 성공의 자리에 올라왔습니까? 성공의 자리에 올라갈더라도 요 기도가 없이는, 복음 없이는 그 성공의 자리가 재앙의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자, 그 사람이요, 어떻게 할 수 있냐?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계속 새벽 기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 새벽 기도를 나의 각인, 나의 뿌리, 나의 체질을 바꾸는 시간이다 라고 계속 우리 새벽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가 필요하냐? 오직 유일성, 하나님의 그 재창조의 능력으로 계속해서 흘려주는 것입니다. 어디서요? 강단에서. 말씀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능력으로 하나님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 시간에 어떤 이유로 가느냐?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저는 그거를 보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이 그 체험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구나. 요게요. 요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기도의 시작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가서 오늘 시편 40편 1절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안 들은 줄 알았는데, 안 보고 계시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고 되어 있다니까요. 기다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보고 듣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존재인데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 그 시간이 뭐냐? 기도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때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공급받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예수님도 요게 되었을 때 사역을 시작했다니까요. 일을 진행하셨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기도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늘문이 열리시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움직여지는 그 시간. 여러분, 그런데 기도 안 하겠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권능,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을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기도 안 하는 체질이 기도하는 체질로, 여러분, 우리의 깊숙하게 뿌리 내려있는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운명이 뽑혀지는 시간, 나의 각인이 바뀌어지는 그 시간이 뭐냐? 기도의 시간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요, 내 생각이 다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눈물로 진짜 기도하는 사람들은 내 생각이 싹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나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가 이루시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라고 말하는 시간, 하나님이 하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는 만큼, 내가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일이 진행될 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때서야 기도하시겠습니까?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한계가 왔을 때 그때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체질, 기도하는 뿌리, 기도하는 각인으로 여러분이 다 서야 되는 시간표가 언제냐? 여러분, 새벽 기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체질, 여러분의 뿌리, 여러분의 각인을 바꾸는 그 시간이 바로 여러분 새벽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때 바꿔야 됩니다. 그때 바꿔야 돼요. 여러분, 바꿀 시간이 없다니까요. 나이 들어가지고 바꾼다? 안 바뀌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임할 때 그때 바뀌어지는 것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혼자 있는 시간이, 혼자 있는 이 시간이 기도의 시간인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내 혼자 있는 시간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라니까요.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예요, 나. 이게 나입니다, 나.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에 뭘 하느냐? 하나님, 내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요, 여러분, 이것이요, 기도가요, 과학이라니까요. 기도는 과학이다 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기도자는요, 실패자가 아닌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실패자가 아니에요. 실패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가 성령이 역사하신다니까요. 성령이 역사하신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께서 인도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늘 보좌에 하늘 보좌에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신다니까요. 그죠? 하늘 보좌에 문을 열어가신다. 주의 천사, 누가 얘기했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하늘에서 열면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했잖아요. 여러분, 중요한 일 일어날 때마다 성경에서 누가 움직였냐? 주의 천사들이 움직였다니까요. 여러분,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한번 보세요. 천사들이 움직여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것들을 여러분 보게 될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늘 보좌를 열으시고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지 뮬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늙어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하라. 그렇게 해야 신령한 일에 냉랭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일에 냉랭하다니까요. 나이가 들어보시라니까요. 감각도 잃어버리고요. 나이가 들수록 몸도 힘들어지고 하기 싫어진다니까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신령한 일에 냉랭하지 않습니다. 오픈되어 있어요. 오픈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지 뮬러라는 사람은 뭐라냐? 늙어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하십시오. 그래야 신령한 일에 냉랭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 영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죠? 어떤 영적인 일이 일어나냐? 사단이 결박된다니까요. 영적인 치유들이 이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이 체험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치유되는 것도 있겠지만 내 혼자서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만지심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권능을 주시는 일이 여러분 기도하는 그 시간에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실패자가 아니다. 실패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올바른 기도라고 하기가 좀 그렇겠지만, 그럼 기도가 뭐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매일매일마다 응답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래 맞아, 네 말이 맞아 라고 하는 응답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그래 맞아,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니? 너한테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라고 솔로몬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응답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응답을 체험해야 됩니다. 네 말이 맞아. 여러분, 모세는 어느 정도로 그 기도 속에 깊이 들어갔냐? 하나님과 친밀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친밀했다. 친구처럼 대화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친밀하게 됩니까? 아니면은 아이고 너무 높으신 분이라, 어렵고 만나기 좀 두렵고 하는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친구처럼 하십니다. 친구처럼. 매일매일 만나는 친구처럼. 여러분 곁에서 친구처럼 여러분 곁에서 위로하시고 역사해 가시고 위로 여러분에게 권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마음을 단단하게 해가시고 굳세게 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여러분 응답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시작을 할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의 시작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러분 첫 번째로는 올바른 생각을 갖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불평, 불만, 오늘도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상대하지 마라. 물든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물든다. 그런 사람들하고는 상대하지 말고 어떻게 하느냐, 올바른 생각 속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죠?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를 주셨는데 이 문제를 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이 어떤 것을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복음, 언약을 가지고 딱 묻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오늘도 나아갑니다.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들어갑니다. 나를 집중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뿐만 아니라 오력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영력과 재력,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그죠? 하나님이 그 오력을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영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과, 그죠? 지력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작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그 결론은 뭐냐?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 복음을 가지고 뭘 읽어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신분과 그 권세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노예 올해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성삼위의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방법은 뭘까요? 그러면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방법은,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른 눈을 가지고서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라고 했어요. <laughs> 마른 눈, 눈물을 흘리지 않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여러분, 여러분의 눈에서 눈물이 많이 흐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기도할 때는 간절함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음성 내가 듣고 있죠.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거 듣고 계시죠? 라고 하는 그 사람의 간절함, 그 눈물을 가지고 하나님 뭐라냐? 마른 눈을 가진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죠? 그만큼 간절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내 상황 아시죠? 내 형편을 아시죠? 나의 어떤 것인지 아시죠? 하는 그 사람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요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간절함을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법은요, 기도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 정시기도 시간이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핸드폰에다가 시간을 딱딱딱 맞춰놓습니다. 아, 요 시간대는 알람이 울리도록. 못할 때도 있습니다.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시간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만큼은 내가 기도해야겠다. 이것은 뭐냐면 정시기도는 나의 영적인 리듬을 타는 시간인 거예요. 영적인 리듬을 타는 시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딱딱 맞는 시간에, 아, 내 시간은 이 시간에 딱 예배 드려야겠다. 내가 이 시간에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다 하는 정시기도. 그 정시기도는 리듬을 타는 것입니다. 내 영적 상태의 리듬을 타는 것이에요. 여러분, 무시기도는 내 말씀과 내 삶이 현장으로 연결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하나님, 나의 오늘 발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보고 듣는 거, 생각하는 거, 결정하는 거 주님이 나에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가고 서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축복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속삭이듯이 기도하시더라고요. 아, 저분 저렇게 하는구나. 저분은 무시로 저렇게 기도하시는구나. 저 이거 알았어요. 그분이 가는 곳마다요, 복이 되는 걸 봤어요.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인정받는 걸 봤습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뭔가 풀리는 것들을 봤어요. 아, 저렇게 푸는구나. 아, 저렇게 풀어가는구나. 여러분, 무시기도요, 여러분의 말씀, 하나님 주시는 말씀과 하나님 주시는 여러분의 삶, 현장과 연결되는 것. 그 사이가 뭐냐? 무시기도입니다.
여러분, 깊은 기도, 고린도후서 12장 1절 10절에 보면 바울이 깊은 기도를 하잖아요. 그때 능력과 치유가 일어나는 일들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우리 박경순 장로님과 함께 또 우리 고고사님과 함께 한번 새벽 기도를 하면서 새벽 기도를 성공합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집중 기도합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이 금식을 한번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4월, 3월 달 내내 금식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치유해 주십시오. 나에게 역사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방법은 뭐냐? 정시기도, 무시기도. 무시기도는 내 현장과 쫙 연결되는 거. 정시기도는 영적인 리듬을 타는 거. 깊은 기도는 여러분 하나님 분명히 그 시간에 치유하시는 역사 이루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나만의 기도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나만의 기도 방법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나만의 기도 방법. 나는 이 시간만큼은 여기에서 기도해야 돼. 나는 이 시간만큼은 나만의 성령 충만, 나만의 묵상 방법, 나만의 기도 스케줄을 여러분 찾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나만의 기도 방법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나만의 성령 충만, 나만의 응답받는 시간, 나만의 기도의 스케줄, 그거를 반드시 여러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내 모든 것들이 다 깨져버린대요. 여러분은 언제 성령 충만 받으십니까? 언제 기쁘십니까? 언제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은 언제 그거예요? 여러분, 한 번은 크게 웃고 크게 말하고 크게 대화하는 시간이 하루 중에 필요하다니까요. 어디서 하십니까? 그죠? 여러분은 어디서 하세요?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시간 어디서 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응답받아야겠습니다. 그 어디서, 어느 장소에서 하십니까? 어느 시간에 하고 계세요? 하루 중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그 시간이 필요하다. 나만의 기도의 시간, 나만의 기도의 방법, 나만의 기도의 장소, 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어디가 좋냐? 교회가 제일 좋죠, 여러분. 집에 있으면은요, 이불 깔려져 있죠. 먹을 거 있죠. 기도 잘 안 되세요. 없는 곳이 제일 좋습니다. 배고픈 곳이 좋아요. 잠 안 오는 곳이 좋습니다. 나만의 성령 충만, 나만의 묵상, 나만의 기도 스케줄을 가질 수 있는 곳을 여러분 찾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기도 속에 들어가. 두 번째로는 나의 기도. 기도하는 자는 실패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기도는 과학이다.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계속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순서가 바뀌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순서. 서론에서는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진행하고 나서 이렇게 기도한다. 안 되니까 기도한다. 해보니까 안 되니까 기도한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순서가 바뀌지 마시기를 바라요. 순서. 무엇을 하기 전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진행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신분과 권세 그거 가지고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방법, 성령 충만의 방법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은 양심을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자기 생각 가지고 자기 판단 가지고 자기의 경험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물어보며 하나님께 인도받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기도 응답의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면 가야 되는 것이 맞고, 하나님 멈춰서라 하면 멈추는 것이 맞는데, 하나님 우리에게는 너무나 마음이 급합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고, 늦춰지면 안 될 것 같고, 머무르면 안 될 것 같고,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은 우리의 조급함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